보통 사람들은 이제 껴안으면은 심장이 서로 반대에 있잖아. 근데 나랑 껴안으면 심장끼리 맞닿을 수 있어.
짠할까? 갑자기 나 피곤해졌어. 급 피곤.
좀 일로 올래?
응. 굳이?
왜?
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
저번에 멀다고 뭐라 했잖아.
뭐야, 술 왜 먹어?
하지마.
아니, 그게 아니라 그거 아니야?
깨꿀딱스님 별풍선 5개 고마워요 하트. 전 물결
추워?
응. 아, 열고 네가 계속 안아주든가.
아, 미아님 100개 감사합니다.
흑구 vs 전하.
고맙습니다.
대답해. 대답해.
대답했는데?
대답해.
대답했어!
대답 안 했어.
깨꿀딱스님 별풍선 5개 고마워요 하트.
쳐다보지 말고 대답해.
전하는 잠시 분장했노? 볼빨간 선비됐노?
싫어. 여기까지 다 빨개. <laughs> 이거는 왜 한 거야?
안 해도 빨간 거 봤는데. 볼래?
본래 해놓고선 안 까네?
네가 대답 안 했잖아.
네? 뭐라고?
네가 대답 안 했잖아.
아니, 그냥.
볼 거야? 화면 좀 가려봐.
아, 이 사람 왜 그러니?
근데 진짜 술 존나 못 먹는다.
<laughs> 됐어. 이 오빠 술 개못 먹어.
꼬박이 깨출님 별풍선 5개 고마워요 하트. 전하야 오늘 오빠 술 좋다. 여자를 아예 꼼짝 못하게 초장부터 박는 거다.
아, 왜 강퇴해? <laughs> 되게 취해 보여.
멀쩡한데?
<laughs> 취했어?
멀쩡한데요?
되게 취해 보이는데?
입술 왜 바르냐?
입술 원래 술 먹으면서 잘 발라. 이거
나도 바를래.
바르든가. 취한 것 같아!
깨꿀딱스님 별풍선 5개 고마워요 하트.
<laughs> 안 취했어.
저거 깨박이방에서 나온 거네 같은 메이커다.
아, 왜 자꾸.
읍지야 너가 말하는 덩치는 싸패 박사장 아니냐?
왜 자꾸. 아, 뭐해? 진짜 뭐하냐고. 전하야. 자꾸 누나 건든다? 어?
공수교대.
공수교대.
얼굴도 더 빨개졌어. 나 심장 오른쪽에 있어.
어?
심장 오른쪽에 있어.
왼쪽, 약간 왼쪽에 치우친 중앙 아니야?
난 오른쪽에 치우친 중앙이야.
왜?
10만 분의 1 확률이야.
진짜로?
응, 진짠데?
어?
그치.
어, 진짜네?
깨가칼칼칵칵님 별풍선 5개 고마워요 하트.
진짜라니깐요.
한번 들어보자.
<laughs> 아, 지 맘대로 만져. 보통 사람들은 이제 껴안으면은 심장이 서로 반대에 있잖아. 나랑 껴안으면 심장끼리 맞닿을 수 있어.
레어템이네.
그럼 10만 명 중에 한 명씩 있다?
거의 SSR인데? 뭐해?
얘기하고 있었어 그냥.
깨가칼칼칵칵님 별풍선 5개 고마워요 하트. 읍지님 서로의 신뢰를 믿자 잠바꿔.
뭐 침 뱉었겠어 내가?
아니, 잠 바꾸라 그래서.
<clears throat> 잔을 왜 바꿔?
몰라?
나 잔 안 바꿨는데?
물 먹었지?
<laughs> 아니, 물 먹었어.
물 먹었어?
응.
괜찮아. 술 못 먹을 수도 있지.
물 먹을 때마다 쓰담쓰담 해주는 거야?
아니,
계속 해줘.
술 마시면서 한 잔 해줄게. <laughs> 아니야, 아니야. 물 먹자. 아, 물 먹자. 아, 진짜 좀만, 좀만 먹어, 좀만.
대기. 왜 안 되지?
092님 별풍선 100개 고마워요 하트. 보기 좋아서 팬가.
왜? 응? 내 젓가락으로 먹었어?
응.
그럼 난 네 젓가락으로 먹어.
아, 왜 그래? 새 거야, 이거.
나 네 걸로 먹을래.
아, 내놔.
네 걸로 먹을래.
<coughs> 내놔. 취한 거 아니야?
마셨으니까 쓰담쓰담 해줘. 때리는, 아니 이게 <laughs> 꽝! 꽝! 꽝 이렇게 해준다니까?
진짜 멍멍이 만지는 것 같아.
읍지 머리 따면 이쁠 것 같은데.
따줘.
딸 줄 몰라.
까비.
남자분들 만약에 여자친구가 머리 따달라 했을 때 존나 잘 따면은 존나 잘 딴다고 지랄한다요. 대체 여자 머리를 얼마나 따봤길래 이렇게 잘 따? 뭔지 알아?
그럼 뭔지 알지?
근데 저 딸 줄 알아요. 나는 진짜 중학교 때 여자애들이 머리 따는 거 막 신기해가지고 야, 그거 어떻게 따는 거야 하고 중학교 때 그 친구한테 배웠거든.
깨꿀딱스님 별풍선 5개 고마워요 하트.
여자친구한테 배웠나 보네.
아니, 여자 사람 친구한테 배웠는데 나 중학교 진짜 종합학원에서 배웠어.
오!
이런 느낌?
오? 오, 딸 줄 아네?
응.
오빠 술 되게 못 먹는 것 같아.
잘 먹어야 돼?
아이, 그런 거 아니지만. 그 맞으면 좋지, 주량이. 뭐야. 왜 그래, 이 주정뱅이야. <laughs> 술 먹지 마, 무리하지 마. 왜 이렇게 무리해? 벌써 두 병째야.
내 맘이야.
<laughs> 아니, 이거 사과머리 이렇게 하면은 <laughs> 졸라 귀여울 것 같아. 그거 아파. 그렇게 빼면 안 돼.
고마워요 하트.
요크셔 테리어 인정.
요크셔 테리어.
근데 전하 오빠는 약간 요크셔 테리어보다는 약간 블랙탄 같아. 진돗개. 블랙탄.
흑?
<laughs> 가지마. 아, 일어나지 마. 아, 뭐해.
아, 너가 손잡았어.
아, 오빠, 우리 친오빠 왔어. 어딨노, 고댕댕이. 굿타이밍이었다. 전화님이면 업고 운동장 뛰어야지 이지랄하네 진짜. 아, 진짜 오빠가 훨씬 잘생겼는데 우리 오빠랑 뭔가 느낌 비슷하다.
응. 좋은 거야?
아니? 난 좋은 거야. 근데 오빠 훨씬 잘생겼어.
남친한테 안심 카톡 보내고 있네.
친오빠. 진짜 궁금해가지고. 얌얌 싸지.
<laughs> 그림자, 뭔 그림자? 이거 여기 말하는 거야?
와, 레게노다. 레게노다, 진짜. 내 핸드폰에서 뭐 하나 이렇게 본 거예요, 진짜로.
아, 이럴 거면 진짜 뽀뽀했지. 안 했는데 억울하네.
그럼 사실로 만들까? 캠은 왜 꺼?
일로와.
아, 진짜. 캠 왜 꺼?
사실로 만들게.
켜. 만들 거면 키고 만들어.
박제당하기 싫다며.
손이 왜 이렇게 빨개? 손도 빨개. 오빠 이제 여기 다 빨간 거 아니야? 죽는 거 아니야? 지금 이거 그거래.
깨가 칼칼카카님 별풍선 5개 고마워요 하트. 고댕댕님 나가셨다. 이제 다 질문하자.
잡고 있으면 안 되나?
읍지에게 질문 물결표 전하에게 남자로서 관심이 생겼다.
아, 뭘 잡고 있어.
Yes or no.
아, 뭘 잡고 있어!
오늘 나는 전하에게 심쿵한
오빠 죽을 것 같아, 진짜로.
안 죽어.
난 이제 시작인데.
시작하자. 술 가져올게.
진짜 난 아니야. 오빠. 아니, 이걸 왜 가지고 와? 오빠가 건들 술이 아니야, 이거는. 막 급이 아니라고.
장난하나.
이거 40도야.
안 죽어.
3배야, 거의.
괜찮아.
2배야.
괜찮아.
먹을 수 있다니까.
먹이면 오늘
그냥 여기서 이렇게. 이 정도. 아, 취해. 아, 냄새 맡았잖아.
왜?
풍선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네.
와, 근데 진로 3병 마셨다. 내가 한 그래도 한 1.3병은 마셨지?
응.
그치? 뭘 한 번밖에 안 먹었잖아.
대단하네, 진짜. 잘했어.
5개 고마워요 하트.
나 지금 정신력으로 버티고 있어.
근데 전화가 그렇게 안 취했어. 얼굴이 개 토마토처럼 터질 것 같지만 취하진 않았습니다, 이 형이.
아! 취한 것 같은데?
이 오빠가.
어질어질해.
아쉽다. 근데 아쉽긴 아쉽다.
뭐가?
오빠가 술 좀 더 잘 마시면 여기서 이제 달릴 텐데. <laughs> 오빠 그거 사약이잖아. 그만해. 방종하자.
안녕.